많이들 알고 계신 밀크티슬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듯이 간장약이라고 하는 개념이고요. 이제 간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입니다. 어, 한국에서는 실리마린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호주에서는 이제 밀크티슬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제 밀크티슬에서 추출한 주 성분을 실리마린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실리마린의 함량으로 제품이 표기가 되고 있고, 호주에서는 추출하기 전에 이제 생식물의 어, 함량으로 제품이 표기가 되고 있는데, 이제 가장 높은 제품이라고 하면 이런 오만 밀리그램 제품, 고헤얼시 제품이 가장 높은 제품이고, 이제 제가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는 제품은 삼만 오천 밀리그램. 이제 이 제품도 전혀 저함량 제품 아니고 매우 고함량 제품이고 충분한 효과를 내실 수 있는데 이제 가성비적으로 괜찮은 제품이고요. 일반적인 관리, 그리고 일, 어느 정도의 그냥 지방간 수치가 보인다, 간 수치가 좀 높다 하시는 분들, 어느 정도의 소견만 받으신 분들은 삼만 오천 밀리그램도 매우 고함량이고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함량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좀 간 질환이 진행되신 분들이나 간에 실질적인 어, 문제가 있으신 분께 제가 많이 추천해 드리는 제품입니다. 그 실리마린은 뭐 워낙 연구가 많이 되어져 있고 논문도 많이 나와져 있고 한 제품이라서 한국에서는 처방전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이제 호주에서도 처방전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께 권해드리기도 하고, 특히 약국에서 많이 권장해드리고 있는 제품이죠. 실리마린은 논문들이 많은데요. 뭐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자면, 알코올성 간 질환의 경우에 세포의 활성화를 돕고 또 집안의 과산화를 막아주고 세포의 괴사를 막아준다는 논문이 있고요. 또 비알코올성 간 질환에서는 어, 이런 전반적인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또 요새 하-, 가장, 어, 이제 핫한 이슈죠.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 어, 그 인슐린 resistance라고 하는 뭔가 인슐린의 어, 사람 몸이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가에 대한 그 저항성도 어, 낮춰줘서 인슐린의 사람 몸이 좀 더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인슐린의 효과를 좀 톡톡히 볼 수 있도록 하는 기능도 있고요. 지방간이라고 하죠. 이제 간에 쌓이는 지방의 축적을 막아주어서 지방간을 예방하거나 지방간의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아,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이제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그 세포 안에 들어있는 요소가 있는데, 그것의 활성화를 도와줘서 전반적인 에너지 활성화를 도와준다는 논문이 있습니다. 간 질환, 간암을 일으키는 성분 중에 toxic metabolite라고 그냥 우리의 대사작용에서 나오는 부산물 같은 찌꺼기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많이 축적이 되고 몸에서 제거되지 않으면 어, 그런 것들이 염증도 일으키고 질환도 일으키고 암도 일으킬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실리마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우리 몸에서 그런 toxic metabolite를 제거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논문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반적으로 많은 경로에서 실리마린, 이 밀크티슬 성분이 간 질환을 예방하고 간 질환이 진행되었을 때 그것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제품이고 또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는 제품입니다.